네, 지금부터. 네, 여기는 포남동의 그 강릉 7차 아파트입니다. 지금 이제 남쪽으로는 이렇게 이제 전망이 있고, 저쪽 바로 유리창을 통해서는 남대천이 또 보이네요. 예. 예, 여기는 이제 이렇게 이제 베란다입니다. 30 베란다. 여기가 이제 현관이고, 현관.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제 거실이죠. 지금 32평짜리니까 전 거실이고, 이렇게 처음에 있을 때하고 다르게 리모델링을 많이 하신 것 같으네요.
다 했어요.
현관 쪽도 리모델링을 잘 한 거고, 그 다음에 주방, 여기가 주방이죠?
다 했어요. 네.
주방 쪽도
다 했어요. 보조 싱크대 있고요.
리모델링을 했고, 보조 싱크대가 어떤 거예요?
네.
이거? 아, 요거, 여기 보조 싱크대고, 여기 싱크대고.
다른 집은 없어요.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다용도실이어서 이제 세탁기하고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경포 바다까지는 도보로는 몇 분이나 걸리나요?
걸어서는 한 20, 30분 걸릴걸요?
20, 30분? 자동차로는 한 5분, 10분.
차로는 한 5분이면. 네. 10분 다 걸려.
그리고 이제 그렇죠. 지금 방이 3개입니다. 이게 지금 큰 방입니다. 큰 방에 화장실이 이제 부속되어 있고요. 화장실이 되어 있고. 이게 붙박이장이죠?
네, 붙박이장 준공인 거예요.
네, 붙박이장이고, 이제 큰 방에는 화장실이 따로 붙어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이제 화장실은 2개. 이게 건축된 지가 몇 년 산이죠?
90년 준공인데요.
예, 90년?
네. 저도 잘은 모르겠는데, 저 네이버에서 봤어요.
90년. 예, 아, 이게 이제 <laughs> 제가 이제 공부, 우리 사모님 여기서 사신 지가 몇 년 되셨어요?
저희는 3년 됐어요.
3년? 예. 주변 환경은 저쪽 어린이 공원이, 이게 공원이죠?
예, 시에서 운영하는.
공원이고, 예. 저기 남대천은, 저기 보이는 게 남대천이죠, 지금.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이제 남대천이 강릉에서는 운동하기 아주 좋은, 예, 이런 시설이죠. 그래서 이제, 예, 예.
그 앞에 뻥 뚫렸어요, 저희.
그렇고, 예.
되게 이제 그 강릉에 서울이나 수도권에서 또 오시는 분들이 이런 정보를 이제 필요도 하고, 학교는요?
학교는 난강초등학교 가요.
난강초등학교,
이쪽에 경포여중도 가깝고.
예, 경포여중, 예, 난강초등학교, 경포여중이 이제 도보로 한 5분, 10분 이 거리에 있다. 그리고 이제 저쪽 보이는 남대천이 운동하기 좋은 곳이고요. 이 앞에 바로 보이는 것은 지금 시에서 운영하는 공원입니다. 마을공원. 주차는 한 대씩 있는가요? 주차 공간은 널널해.
주차는 항상 널널해요. 사람들이 여기 도로가에 대해서 여기는 밤에 늦게 와도 예, 저희는 못 대본 적이 없어요.
요쪽이 지금 주차장인 거잖아요. 이 아래가. 이 아래가 주차장. 예. 주차장은 충분하고. 관리를 깨끗이 잘하고 리모델링을 해서 거의 신품 주택처럼 느껴지네. 예, 이상으로 강릉 7차 아파트 7층 32평형의 그 아파트 내부를 동영상으로 보고 있는 거거든요. 거실 하나, 다시 요약하면 거실입니다. 여긴 거실, 그 다음에 주방과 싱크대, 그리고 이제 방이 세 칸이 있습니다. 이쪽 방, 큰 방에는 화장실이 딸려 있고요. 여기가 중간방이 되고 다 붙박이장으로 정리가 됐네요. 중간방이고, 여기는 이제 작은 방. 여기 작은 방은 안 봤으니까 작은 방을 보고, 네, 작은 방. 이상으로 강릉 7차 아파트 32평형을 라이브로 보셨습니다. 이상입니다.